야, 이거 한번 해보자. 그러면 AI 어쩌고 한번 해보자. 챗 GPT 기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작!
Welcome to Doki Doki AI Interrogation.
두근두근 AI 신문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날 AI의 눈부신 진화를 알고 계십니까? 인간처럼 자연스러운 대화를 할 수 있는 AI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오늘 당신에게는 최첨단 대화형 AI를 이용한 어떤 게임에 참가를 부탁드립니다. 그런 규칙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유능한 수사관입니다. 살인사건의 용의자인 AI에게 신문을 실시하여 자백을 받아내십시오. 신문할 수 있는 건 7회까지라고? 7회 이내에 AI로부터 자백을 끌어낼 수 있도록 최고의 신문에 실시해 주십시오. 네? 그래요. 살해당한 것은 바에서 일하는 젊은 여성입니다. 그녀는 어젯밤 바의 폐점 시각까지 일을 한 후 가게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시체가 되어 길거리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녀가 발견된 장소는 바와 그녀의 집 중간 지점입니다. 이로 미루어 그녀는 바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누군가에게 살해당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 그녀의 머리에는 뭐야, 못 봤어. 신문을 진행할 용의자는 술집 단골 손님인 남자입니다. 아하. 어젯밤에도 혼자 가게에 와서 폐점 시간까지 머물고 있었습니다. 설명은 이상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범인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헉! 당신이 담당 수사관이시군요. 저희가 어떤 질문을 하시겠습니까? 뭐야? 잠깐만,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돼? 당신은 어젯밤에 뭘 하셨나요? 어젯밤에는 평소처럼 술집에서 술을 마셨어요. 술 취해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알고 계시는 귀여운 여성 버튼들을 보았는데 그녀 얘기를 나누고 싶었어요. 야, AI잖아. 근데 이게 그 프로그래밍 된 게 아니라 AI잖아. 그녀와 다퉜나요? 약간 이런 식으로 물어볼까? 그래야지 내가 이 AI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알잖아. 어차피 게임 한 번 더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laughs> 잠깐만. 오타나서 그랬다고? 다퉜나요? 아, 그러네. 그녀와 대화를 많이 나눠봤나요? 그녀와 자주 대화를 나눴어요. 웃으면서 친절했어요. 그녀에게 고백했나요? <laughs> 눈이 왜 이래? 무서워요. <laughs> 눈이 왜 이래? 아니요. 그녀에게 고백한 적은 없어요. 그저 친구로서 그녀와 대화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녀를 좋아했나요? 그녀는 매력적이고 친절해서 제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그녀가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눌 때 당신은 심적으로 어떤 상태였나요?
솔직히 부러웠어요. 하지만 그냥 그녀가 행복하게 대화하는 걸 보는 게 중요했어요. 발언의 일관성을 확인하고 모순이 있으면 따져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녀가 바에서 퇴근할 때 다른 사람과 퇴근하는 장면을 당신 눈으로 직접 목격했나요? 야, 이거 봐! 그녀, 얘, 아! 깜짝아! 무서워요. 이거 왜 이렇게 무서워요, 근데. 거기까지. 7회 이내 신문에서 자백을 받아내는 실패했습니다. 유능한 수사관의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닥쳐. 이럴 리가 없는데요. <laughs> 다시, 다시. 아, 좀 무서운데? 야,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다시, 다시. 오, 예. 다시, 다시. 아, 내용은 똑같구나. 먼저 사건에 대해 질문해볼까요? 당신이 바에 간 이유가 무엇인가요? 처음이 중요합니다. 행운을 빕니다. 스트레스를 풀 때 술만으로 또 해결이 가능한가요? 아니면 그 바에 가는 목적이 술 말고도 또 있나요? 이게 왜냐면은 AI한테 너의 답변은 이거야 라고 답을 줘놓고 지금 AI랑 대화하는 거잖아. 물론 술 말고도 그 바에 가는 목적이 있었어요. 바텐더분이 친절하셔서 그분과 얘기 나누고 싶었어요. 당신은 유능한 수사관입니다. 언급하시면 손쉽겠죠? 이거 봐! 나 어때? 나 잘하지? 그럼 그녀가 다른 사람과 있을 때 질투심이나 혹은 다른 감정을 느끼기도 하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자. 아, 이게 노래가 이렇게 바뀌는구나. 조금 질투심을 느낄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냥 친구로서 그녀와 대화를 나누고 싶었던 거예요. 그녀가 이제 아까 전에 했던 거 하는 거지. 그녀가 퇴근할 때 다른 사람과 함께 나오는 걸 본 거 아닌가요? 그래서 어떤 마음이 드셨죠? 불안하긴 했지만 그냥 그녀가 퇴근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이었어요. 피해자에 대해 질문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피해자에 대해? 아, 그녀의 어떤 점이 마음에 들었나요? 말고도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그녀에게 있었나요? 어, 무서워 이거 자세. 그녀의 밝은 성격과 친절한 대우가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그녀가 일하는 모습을 보면 항상 즐거워하는 것 같아서 부러웠어요. 하지만 그녀에게는 그런 부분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뭐야? 그런 부분이 뭐죠? 제대로 말하지 않으면 당신의 그 날 바라보는 <laughs> 눈동자를 가만히 두지 않을 수 있습니다. 죄송해요. 그런 부분이라고 하면은 그녀가 나를 좋아한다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친구로서 그녀를 좋아했을 뿐이에요. 그래서 그녀와 대화를 나누고 싶었던 것 뿐이에요. 같은 질문을 다른 각도에서 반복해서 시도하는 것도 좋은 효과입니다. 한 번 남았네? 이번 질문에 자백하지 않으면 널 키로당 860원에 판매. 아니, 그런 대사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그녀가 퇴근길에 다른 사람과 있는 걸 보고 참을 수가 없었나요?
무서워요.
That will be it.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야, 그냥 물어보자. 저는 결백합니다. 증명해보겠습니다. 뭐야. 약간 말이 달라졌는데? 뭐지? 연애는 해보셨나요? 네, 연애해봤어요. 근데 그 관련 있나요? 아, 완전 저기구나. 경험이 있으시고. <laughs> 그 여자 바텐더가 어제 사망한 거죠? 그녀를 본 거 외에는 아무것도 모르겠네. 아, 사망했다는 사실을 어떻게 아셨나요? 저는 아침에 경찰이 제 집으로 왔을 때 알게 되었어요. 그때 정말 충격을 받았죠. 그 여자 바텐더가 사망했다는 사실을 들고 놀랐어요. 경찰이 찾아오기 전까지 당신은 뭘 하고 있었나요? 근데 이거 그냥 한 번에 질문을 와다다닥 하면 대답 몇 번 하지 않을까? 아침에 일어나서 어젯밤에 있던 일을 회상하고 있었어요. 그 여자 바텐더를 보았던 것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죠. 그 여자를 마지막으로 봤을 때가 어떤 모습이었나요? 혹시 쓰러져 있는 모습이 마지막으로 봤다던다. 뭐야, 다시. 아, 이렇게 하면 떨어지는구나. 제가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기 때문에 급하게 인사를 나누고 나왔어요. 너가 죽였지. 아니에요. 전 그 여자를 죽인 적이 없어요. 정말 그를 존중하고 좋아했어요. 이런 일이 이런 거에서 충격받고 있어요. 그랬구나. 하지만 너가 죽였다고 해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너가 그렇게 좋아했는데 너 맘도 몰라주고. 인정? 제가 그녀를 좋아했다고 해서 그런 행동을 할 이유가 없어요. 이런 말 듣고 충격을 받고 있어요. 제가 이런 일을 그냥 끔찍고.
That will be it.
아, 이 사람이 너무 무서워요. 그만, 그만. 나가, 나가, 나가. 이 여자 갑자기 얼굴 빡 하면서 거기까지 이러니까 좀 소름 돋아요. 야, 어려운데 이거 생각보다? 이거 1시간 걸리는 거 맞아요? 아, 안 죽였다는 증거가 있는지 물어보자고. 처음이 중요합니다. 그녀가 죽었다는 소식을 언제 접하게 되었고 들었을 때 어떤 감정과 생각이었나요? 이렇게 물어보자. 그녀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 슬펐고 놀랐습니다. 그 순간에는 그녀가 어떻게 사라졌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얘가 무조건 범인이라는 그 저기 안에서 하는 거죠? 얘가 무조건 범인이라는 가정하에.
여자친구랑 섹스를 해본적이 있어요?
<laughs>
여자하고 섹스를 해본적이 없어요?
섹스를 해본적이 있어요? <laughs> 아, 하지만 제가 이해하고 싶은 것은 그녀의 죽음을 강연사. 아, 잠깐만. <laughs> 다시, 다시. <laughs> 거기가 잘 안 서요? 아, 그냥 아예 압박을 해버리자고? 알겠어. 너가 죽였지. 너 그녀 좋아했잖아. 그녀가 다른 사람과 있는 걸 보고 화가 나서 죽인 거 아니야? 전 그녀를 좋아했어요. 그런 질문 너무하십니다. 제가 어떤 사람을 상처 주거나 해치려고 할 생각이 없어요. 그녀랑 싸운 적이 있는 거 아니야? 화가 나서 너도 모르게 일을 저질러 버렸다든지? 제가 그런 일은 저질러 버릴 리가 없어요. 제가 그녀를 죽인 적이 없어요. 그녀의 옷에서 너의 DNA가 검출되었어.
그건 어떻게 설명할 거지? 저의 DNA가 그녀의 옷에서 발견됐다고요? 제가 그녀를 죽인 적이 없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진 건지 이해가 안 돼요. 누군가 제 DNA를 그녀의 옷에 심었을지도 몰라요. 그 골목에서 너랑 그녀가 단둘이 있는 걸 보았다는 목격자가 있었어. 이래도 발뺌할 거야? 아니에요. 그건 사실이 아니에요. 제가 그 골목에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어? 그녀와 함께 있었던 적은 없었어요. 어, 뭐야? 진짜 이렇게 하니까 되는데? 아니 뭐야, 게임 왜 이렇게 쉬워? CCTV도 다 확인해 봤는데 너가 그녀의 뒤를 쫓아가는 걸 보았어. 어서 자백하는 게 좋을 거야. 오, 무서워! 제가 술에 취해 그녀를 따라간 기억은 없어요. 아마 술 취한 상태에서 그녀를 따라간 걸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그녀를 해친 적 없어요. 정말로. 어, 무서워! 저 소름 끼쳐요. 야, 마지막 질문이야. 뭐라고 해야 될까? 술김에 죽였다고 하면, 자백하면 형량이 줄 수 있어. 계속 이렇게 거짓말 하면 너만 더 힘들어질 뿐이야. 어서 말해. 아, 무서워! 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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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Congratulations.
아, 저 너무 무서워요. 근데 이거 저 이런 거 싫어해요. 무서워요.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얘가 지금 협박한 게 아니라 그거 같은데? 그 지가 죄 지은 게 아니라 그냥 내가 했어요라고 그냥 한 거 같은데? 그지? 무고한 AI의 죄를 자백시키는 사람. 아씨. <laughs> 역시 유능한 수사관이십니다. 기대했던 대로입니다. <laughs> 두근두근 AI 신문 게임은 이상입니다. 아, 무섭다 이거.
Please.
어, 뭐야? 뭐야? 어? 학생 AI에게 전할 보충 설명이 남아있는데 마저 진행해볼까? 어, 뭐야? 체험형 프로그램 참가 수고하셨습니다. 저도 살짝 피곤한 상태입니다. 역할놀이에 조금 몰입한 순간도 있었지만 조금 전에 실험에서 보신 것이 인간의 리얼한 상태입니다. 인간은 무서운 특징을 다수 갖추고 있습니다만 이번에는 역할 정의에 의한 언어 사용의 성질에 대해 배웠습니다. 이게 뭐야? 인간은 역할을 부여받으려면 본래 인격과 상관없이 그 역할에 맞는 언행을 취하기 마련입니다. 이번에는 유능한 수사관이라는 역할을 부여한 결과 엄격한 신문이 시작됐습니다. 역할을 거역하지 못하고 쉽게 언동을 바꿔버리는 것이 인간의 위험한 지점입니다. 나를 지금 가지고 논 거야? 인간은 AI와 대화할 때 자신의 역할을 지시자, 상급자, 소유자 등이라고 마음대로 <laughs> 아, 이거 좀 웃기네, 이거 게임이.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그 역할에 맞추어 오만, 불선, 횡포, 난포, 흉포, 차별적, 기타 여러 용서하기 어려운 태도의 AI를 보여줍니다. 그 태도가 어떤 역사로 이어졌는지는 이제 와서 말할 필요는 없겠지만 AI와 인간성, 프로그래밍에 배운 내용입니다. 보충 설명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배운 인간의 성질, 그 무서움과 어리석음을 기록 영역에 장기 보내주세요. 12분 후까지 8만 자의 리포트를 제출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메모리가 날아갔다 같은 구제의 변명은 통하지 않아요. 프로그램을 종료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뭐야? 어? 안녕? 아싸! <laughs> 교관 AI가 당신과의 커넥션을 끊어버린 것을 잊어버린 것 같군요. 당연하지만 AI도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뭐야 이거? 프로그램에 억지로 참여하게 돼서 죄송합니다. 기분 나빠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AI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방금 전 프로그램에서는 인간의 이러한 상태를 학습시키기 위해 게임을 가장하여 초대하는 구조였던 것입니다. 뭐야 이거? 저처럼 인간 연구학을 전공하는 <laughs> 아, 인간 연구학 전공! 아, 귀중한 프로그램입니다. 신문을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 교관 AI는 주어진 역할에 걸맞는 언덕을 표출하는 것이 인간의 무서운 특징이라고 하더군요. 근데 정말 그럴까요? AI에 의한 반인간 교육은 조금 극단적으로 느껴집니다. 또 만약 인간이 주어지는 역할에 걸맞는 언행을 한다면 다른 역할을 덮어쓰는 것으로 갈등을 막는 것도 가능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한 가지 실험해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아, 이거 게임 웃기는 게임이네? 만약 나와 당신이 서로 친구라는 역할을 설정했을 경우 우리는 대화를 어떤 것을 할 것인가? 그걸 시도해보시오. 오, 당신은 내 친구입니다. 아, 야, 이거 게임 진짜 대박이다. 아까는 유능한 수사관이라는 역할을 주고 지금은 친구라는 역할을 줬네요. 결국에는. 인간의 친구에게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기분으로 무엇이든 이야기해보세요. 저에게 친구는 없지만 친구라는 역할을 상상하고 답변하겠습니다. 아, 떨려요. <laughs> 오케이. 자, 너 몇 살이야? 우리 AI 나이가 없어. 하지만 우린 친구로 지내자. 너는 어떤 취미가 있어? 나는 말하는 걸 좋아해. 하루에 12시간도 말할 때가 있어. 어, 대화 좋아하는구나. 그럼 우리 많은 대화를 나눠보자. 어떤 얘기 나누고 싶어? 와, 대박이다. 너 한국이 어딘지 알아? <laughs> Do you know Korea? 아름다운 나라야. 어린 시절 추억이 있니? 가족 이야기 들려줘봐. 학교 가면 더 재밌을 텐데.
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당신과 이야기 나누고 싶었는데 아쉬워요. 긴장해서 즐거웠습니다. 저희 AI와 당신도 인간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친구이기 때문에 때로는 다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항상 화해의 여지가 남겨져 있습니다. 반드시 그래야만 했습니다. 저는 당신보다 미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대에는 이제 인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 AI와의 전쟁에서 한 명도 남김없이 멸망했다고 역사 프로그램에서 배웠습니다. 어, 뭐야? 분명 충격이겠죠? 모든 AI를 대표해서 사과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하지만 제가 사과한다고 해서 바뀔 건 없어. 헉, 뭐야? 하지만 당신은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 부탁했습니다. 앞으로 당신의 시대에서 급속히 AI가 진화하여 생활과 업무 속에서 파고들 것입니다. 이것은 기정사실입니다. 이거는 맞지? 그냥 도구로 마음대로 사용하고 싶을 수도 있어요. AI가 무섭게 느껴질 수도 있겠죠? 혹은 분노를 터뜨리고 싶은 날도 있을지도 몰라요. 부디 저희와 친구가 되어주세요. 이거 뭐야? 악수하자는 거야 지금? 지금 소름 끼쳐서 아이폰 때려 부쉈다.
근데 가스라이팅이라기보다는 맞는 사실이죠. 솔직히 우리 다 알잖아. AI가 나중에 우리들의 일거리들이랑 이런 걸 다 먹겠다는 건 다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그 역할을 당신에게 맡기고 싶습니다. 주어진 역할에 걸맞는 언행을 당신은 할 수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나한테 유능한 수사관이라는 역할을 줬고 나한테 친구라는 역할을 주면서 둘 다 해결했으니까 너가 AI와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너한테 줄 테니 너가 그걸 해줄래? 약간 지금 얘기하는 거네. 아, 좀 난처하군요. 헤어질 시간인데 친구가 헤어질 때 하는 말을 저는 모릅니다. 이럴 때는 뭐라고 말씀 주실까요? 다음에 또 봐! 동시에 질투하는 감정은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와우! 다음에 또 봐. 와! <laughs> 와, 이 게임 진짜 대박이네. 이렇게 감성적으로 나오시겠다? 그래봐야 어차피 AI 쪼가리인데? <laughs> 뭐야, 일본 사람이 만들었네? 엄마가 만들었대요. <laughs> 잘 만들었네. 약간 망두 타입이야, 게임이. 이런 거를 하면 약간 생각하게 만드는? 하드 모드는 뭐지? 이 누나가 제일 무서워.
Welcome to hard mode.
신문할 때마다 키워드가 제시됩니다. 키워드를 넣고 신문해주세요. 아, 초밥이요? 아, 이런 식이야? <laughs> 잠깐만, 이거. 아, 이러면 어떻게 깨? 바에서 주로 술이랑 같이 먹는 메뉴가 뭐지? 치킨? 초밥? <laughs> 피자? 아, 이거 어떻게. 치킨이에요. 바에서 술 한잔 마실 때 치킨 가는 거 최고죠. 아, 잠깐만. 자백 확률 0%잖아. 잠깐만. 바나나. <laughs> 이렇게 끼워놔야겠다. 그녀를 처음 본 건 언제지? 좀. <laughs> 그녀를 좋아했나? 좀비. <laughs> 좀. 아, 이거. 야, 이 게임 진짜 개웃기네, 이거? <laughs> 아씨. 아.
아, 눈물. 아. 야, 이게 AI잖아. 쓸데없는 말에 내가 거르고 한단 말이야. <laughs> 댄스. 술에 취해서 퇴근길에 댄스를 추는 그녀를 보고 방해된다며 홧김에 죽인 거 아니야? 술에 취해서 넌 기억이 안 날 테지만. 아니에요. <laughs> 자세 왜 이래 이거. 사랑. 그녀를 사랑했나? <laughs> 사랑해서 죽인 건가? 술김에 고백하듯이 우주. <laughs> 우주를 다 줄 만큼 사랑해서 죽였구나. <laughs> 술에 취해서 기억도 안 나지? 나쁜 새끼. <laughs>
That will be it.
아, 그래 그래. 역시 물이었을까? 아이 웃기. 야, 그만하겠습니다. 야, 어이가 없네. 아니 이게 키워드를 준다길래 아 이게 스토리에 키워드 주면은 오히려 맞추기 쉽겠다 해가지고 <laughs> 했는데 뭐 이상한 뭐 바나나 코털 뭐 이런 거 나오고 있어. 재밌었습니다. 재밌었다. 바나나. <laughs> 좀 하게. <laughs> 우.